가는 과정입니다, 사실은. 베네수엘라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차베스라는 인간이 뭐 성질이 너무 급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됐지만 우리는 지금 좀 느린 속도로 해체되어 가는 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아마 절벽이 딱 나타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문 닫을 수밖에 없는 상황.
좀 저희가 삼성전자 떠난다, 삼성전자 위험하다, 막 이렇게 계속 얘기하면서 방송을 해왔는데 가만 보니까 삼성전자가 아니라 현대자동차가 <laughs> 문 닫고 떠나겠다는 얘기가 먼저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네. 뭐 저는 더 위험하다고 봅니다. 더 위험하다고 봅니다.
지금 예, 예.
삼성전자는 반도체라도 있잖아요. 네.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지금 국내 내수도 좀 어려워지고 있고요.
중국에서 뭐 엄청나게 어려워졌고, 뭐
예. 해외 시장도 마찬가지로 미국도 그렇고 말이죠.
예. 현대자동차가 그 정몽구 씨가 회장이 되고 난 다음에 정말 환골탈태를 했어요.
네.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아마 기억하실걸요? 그 10년 10만 마일 보증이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어요?
10년 10만 마일.
네.
그거 미국에다가 팔 때 그렇게, 예.
현대자동차가 미국에다가 2002년도인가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 전까지는 3년 5만 마일 보증이었어요.
예.
그런데 정몽구 씨가 현대자동차를 걸고 야, 우리 차 사면 10년 10만 마일 보증해 줄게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는 그 전까지 현대자동차의 품질로는 망하는 첩경이었습니다. 이거는.
그렇죠.
왜냐하면 맨날 고쳐주다가 고쳐주다가 그 비용을 어떻게 감당하냐.
고쳐주다 판치는 거.
안 그래도 이 현대자동차라고 하는 게 이게 불량이 뭐 아무튼 최고였으니까.
10년인데. 예.
예. 그래가지고 미국 코미디의 아주 단골 메뉴가 현대자동차였거든요.
아. <laughs>
뭐 그래서 뭐라 그러더라. 뭐 그 미국 우주선에다가 현대엔진 달면 무슨 뭐 추락을 한다나 뭐 어쨌다나. 아무튼 그 코미디의 소재였어요.
예, 예, 예.
현대자동차의 품질이 너무 형편없었기 때문에.
품질이. 예, 예.
그래서 싸구려차 아주 대명사였죠.
예, 싸워.
정몽구 씨가 이걸 바꾸겠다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했냐. 품질 경영이라고 하는 걸 이제 선언을 하잖아요.
예.
그런데 다들 시큰둥한 거지. 아, 누구는 안 하냐. 그거 삼성 이건희 따라 하는 거야. 뭐 이런 거지. 이건희 씨도 보면 이건희 회장도 1993년에 막 그 신경영 선언하면서 막 라인 스탑제 하고 막 그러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불량품 나오면 다 세워버려. 뭐 막 이제 그러고 그랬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비슷한 일을 정몽구 씨도 회장이 되면서 선언을 한 거예요. 그런데 잘 안 움직여, 사람들이.
예.
그래서 어떻게 했냐. 승부수를 던진 겁니다.
먼저
10년 10만 마일 딱 던졌어. 지금 품질대로 하면 망하는 거예요. 반드시 망해, 이거는.
망하는 걸
어떻게 해야 돼? 품질을 높일 수밖에 없는 거죠.
높여야죠.
품질을 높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정몽구 회장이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 이 특유의 정주영 회장 스타일의 그게 있어요. 돌아다니면서 조인트 까는 거 있잖아요.
에, 이거 왜 이거 안 돼?
<laughs> 예.
더 높여봐, 질을.
그 후드 열어봐.
어,
후드 열어봐. 이름이 뭐야? 이게 왜 잘못됐어? 하고 사장한테 물어봤는데 답 못하면 해고. <laughs> 뭐 이런 스타일이었어요.
어,
그런데 기적적으로 품질이 높아진 겁니다. 그 과정에서.
아,
사람들이 움직인 거예요.
야,
이렇게 완전히 배수의 진을 친 거죠.
야, 그렇죠.
이거는 오너밖에 할 수 없는 거거든요. 누가 이런 모험을 해요. 망하려고.
내가 딱 봤을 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 우리 10년 10만 마일이 아니라 우리는 2년 3마일도 어려워 하는데 기술자들은 다 그렇게 생각했지만 오너가 안 돼.
네.
그렇게 해도 우리 망하든지 살아남든지 10년 10만 마일로 해봐.
그거죠. 예. 진짜 베팅을 한 겁니다.
야,
그런데 사람들이, 기술자들, 노동자들이 어느 정도는 변했고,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품질이 높아지고,
예. 여기까지 온 거죠.
예,
그 과정에서 그 기술연구소의 역할이 굉장히 컸고, 또 그 뭡니까, 독일의 그 디자이너를 영입한 거라든가 또는 기아 자동차와 통합을 해가지고 플랫폼을 공유한 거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사람들이 움직인 겁니다. 뭔가 해보자 하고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진 거고 정몽구 회장이 그걸 이끌었어요.
해보자.
그런데 저는 이제는 안 움직일 것 같아요. 사람들이. 더 이상 노동자들이 안 움직인다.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를 안 한다고 저는 봐요.
배가 불러서 배가 부르고, 예, 노조에 의해서
예. 누가 힘든 일을 하라고 감히 요구를 하겠어요? 정의선 씨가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못 한다고 봅니다.
아유 조인트 까면 뭐 그 다음 날로 파업하고 난리 나죠.
예, 못 한다고 봐요. 네.
예. 아, 저도 그 상상도 못하고 뭐 예, 있어서도 안 되고
조인트 까는 건 이제 뭐 그런 건 말도 안 되지만, 네, 그거는 있어서도 안 되고. 근데 아무튼 이제는 그래서 명이 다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봐요.
명이 다 했다라는 생각.
네.
아유,
생산 능력이 해체되어 간다, 우리나라가.
아, 참 걱정인데요. 지금 미국에 있는 이제 교포분들도 애국심으로 한국 자동차를 사서 썼는데 품질이 좋다 보니까 주변에 소문을 내서, 예, 소문을 내서 많은 미국인들이 소형차들은 이제 국산차 우리 대한민국 코리아 브랜드를 많이 타신다고 하는데요.
네. 좋아졌죠. 네. 네.
제가 어, 5년 전쯤에 미국에 한번 갔을 때도, 그전엔 자주 갔었는데 그때도 의외로 국산차들이 많았어요.
네. 차가 좋아졌어요, 진짜.
예, 많았어요.
예, 신차 품질 지수 뭐 이런 거 할 때 보면 뭐 1위 할 때도 있고 뭐 그렇죠, 현대차가.
국산차들이. 예, 별 뭐 5개 받는 차도 나오고 막 이랬거든요.
네. 예, 예, 진짜 좋아졌어요. 예, 진짜 좋아졌는데 거기에 그 기술연구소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예.
예, 기술연구소, 그 다음에 그 모듈화라고 하는 것도 있고, 모듈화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제 수백만 개 아무튼 그 부품들이 많잖아요.
예. 네.
그거를 아예 협력업체에서 통째로 조립을 해오게 만드는 거예요.
아하.
조립을 현대차 안에 노동자들이 조립을 하는 게 아니고, 왜냐하면 현대차 안에 노동자들은 이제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이 경영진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가급적 노동자들을 안 거치게 <laughs> 만드는 거죠.
이야, 이런 거부터 문제가 되겠네요.
네.
왜냐하면 외부에서 만들어서 안에다가 놓다 보니까 장사가 잘 될 땐 괜찮지만 그 외부 업체들이 예, 망하고 있으면서 그 기술들은 중국으로 가겠네요.
네. 협력업체들이 지금 망하고 있잖아요. 예, 협력업체들이 지금 망하고 있습니다. 뭐 저는 충분히 지금도 이미 가고 있을 거라고 봐요.
예, 그 기술도 또 중국의 현지 공장들이 많다 보니까
예. 예, 공장이 뭐 직접 인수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기술자들 중에서 저는 상당히 많을 거라고 봅니다.
예,
네, 그 기술연구소에서 그런 이 자동차를 구성하는 방법을 그렇게 플랫폼별로 이렇게 만든 거죠. 새로 설계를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제조법을 바꾸고 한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고 성공을 했고 그러면서 품질이 좋아졌는데, 아, 이제는 이제 한계에 달한 거 아닌가.
한계점에 아, 걱정인데요, 진짜.
네. 그래서 진짜 걱정입니다. 조선 저렇지, 뭐 자동차 이렇지, 철강도 이제는 뭐 새로운 게 안 나오고, 그러니까 중국이 그대로 쫓아와도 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새로운 거를 우리가 못 만들어내니까.
예. 아, 이 자동차 산업, 그다음에 우리 반도체 산업이 우리나라의 골간인데, 예, 큰 기둥인데 이게 지금 무너져 가고 있다는 사실이 대한민국 경제의 앞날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 미국에서도 엄청난 판매고를 올리다가 최근에는 뚝 떨어졌다고 하고요. 또 중국에서도 판매고를 올리다가 뚝 떨어졌는데 이제 중국 자동차들이 많이 성장해서요.
네.
국내에 일부 그 중국 자동차들이 들어왔어요. 소형차들 뭐 이렇게 서민용으로 해서 그 트럭 같은 경우 들어왔는데 없어서 못 판답니다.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싸고 그런 대로 성능이 괜찮아서 없어서 못 판다.
예. 음.
이게 더 들어오게 되면은 현대자동차도 밀릴 것이고 이런 차들이 이제 미국으로도 진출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현대자동차의 입지가 굉장히 좁아질 수뿐이 없는데 노조가 열심히 생산을 해서 팔아야 되는데 교수님 말씀처럼 이렇게 놀고 있으니 파업하고 또 파업했어요, 이번에도. 그러다 보니 참, 기업 입장에서는 <laughs> 이해가 안 됩니다.
참 이해가 안 되죠. <laughs> 이해가 안 되죠, 정말.
진짜 미국이나 유럽으로 현지 공장을 옮기거나 아니면 중국으로 다 옮기고 싶어하는 마음이 뭐 아마 굴뚝 같고, 실제로 여기서 공장들을 지금 더 확대시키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러게요. 근데 그 노사협약이나 뭐 이런 걸로 이상한 협정이 맺어져 있나 봐요. 그래서 뭐 해외 생산을 늘리기도 어렵게 뭐가 돼 있나 봐요. 그 노사협약에 뭐 그렇게, 예, 뭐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협약에. 얼마 전에 제가 노조 파업할 때 보니까 노조 협약에 이 현대자동차가 어려워지면 노조 협약에 해외에 있는 공장부터 문을 닫기로,
네, 네, 네. 예, 뭐 그런 협약을 했다고.
협약을 했더라고요. 그걸 요구하면서 우리 자동차가 FTA로 미국에 수출이 안 되게 되면 해외에 있는 공장부터 문을 닫는다.
네, 네, 네.
미국에 있는 그 노동자들이 해고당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정말 남들이 들어도 좀 어이없는 그런 그 성명서를 발표했더라고요.
어이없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 그냥 가라앉는 겁니다. 그냥 통째로 전 세계의 현대자동차 네트워크에 그냥 가라앉는 거죠.
참. 현대자동차의 네트워크.
인류에 대한 죄악입니다. 이게 이렇게 되면. 네.
이게 현대자동차가 대단한 게 현대자동차 모비스라고 이렇게 부품 납품 업체들이 있는데요. 이 납품 업체들이 엄청나게 많이 또 해외에 수출을 하나 봐요. 해외에 나간 자동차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럼요. 예. 그 따라 나간 데들이 많잖아요.
예.
그 현대자동차 모기업 공장이 터를 잡으면 그 주변에 협력업체들 그 공장터까지 같이 닦아가지고 거기 같이 진출하고 그랬죠.
네. 예, 그러니까요.
네.
예. 그래서 그런 그 협력 업체들 얘기를 들으면 굉장히 자부심 많이 느낀다.
예.
예를 들어 중동 같은 데만 가도 현대자동차 부품을 요구하는 데가 많아서 엄청나게 그 돈도 많이 벌고 비싸게 팔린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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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전에는 그거 이제 현대차한테만 납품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GM에도 납품하고 뭐 토요타에도 납품하고 하는 그런 부품 공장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이런 기업들이 이제 현대자동차에 납품을 못하게 되면 이제 중국에 팔려 나가거나 기술 이전이 돼야 될 텐데, 이거 뭐 좋은 소식이 없군요. 대한민국 기업에.
아, 경제 정말 좋은 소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전통적인 우리의 주력 산업들이 다 가라앉고 있는데다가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그 소기업들은 또 뭐 52시간 근로제니 뭐 최저임금이니 뭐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또 문을 닫고 있지. 그러니까 큰 거는 큰 것대로 그렇지 작은 건 작은 것대로 기업들이 다 이러고 있으니까 전체가 다 가라앉고 있는 거죠.
예, 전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편으로는 왜, 그 연휴 되면 공항에 말이야, 그 해외 놀러 가는 사람들 많잖아요.
네.
예. 그건 뭐냐? 그러면 그 사람들은 벌어놓은 거 쓰는 겁니다.